여러분의 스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드리는 시간, 전지선의 전지적 프로 시점 시간입니다. 앞서 김영주 프로가 훅 구질에 대해서 알려드렸다면 저는 슬라이스 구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슬라이스 구질, 너무 아주 지긋지긋한 구질인데요. 슬라이스란 볼이 똑바로 날아가다가 우측으로 급격하게 휘어서 날아가는 구질을 말합니다. 뭐 훅이나 드로우는 어, 똑같이 기분 나쁜 구질이긴 하지만 거리라도 많이 나가는데 슬라이스 구질은 거리 손해도 만만치 않은 구질입니다. 어, 슬라이스 구질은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스윙에 대해서 여러 스윙으로 인해서 슬라이스 구질이 나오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변하지 않는 원칙은 궤도가 out in으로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어, 거기서 대표적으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어, 제가 오늘 이렇게 큰 헤드를 준비했어요. 큰 헤드를 준비한 이유는 슬라이스를 설명드릴 때 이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헤드가 작으면 잘 보이지 않을까 봐 제가 큰 헤드를 준비해서 왔는데요. 자, 첫 번째, 백스윙이 급격하게 올라가서 몸 전체가 out in으로 내려와서 피니시 되는, 이렇게 들어가는 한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백스윙이 어떻게 올라가던 간에 손목이 풀리지 않고 손이 먼저 나가고 클럽 헤드가 뒤따라오면서 out in으로 들어가는 두 번째 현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첫 번째 현상에 대해서 이 시간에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슬라이스 나는 원인. 급격하게 올라가는 백스윙이나 아웃으로 올라가는 백스윙은요, 급격하게 내려오거나 아웃으로 올라갔을 때는 out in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운스윙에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요. 백스윙부터 체크를 해야 됩니다. 백스윙 올라가는 궤도를요, 항상 언제나 일정하게 바라봐야 돼요. 일정하게 테이크백에 갈 때, 자, 테이크백 왼쪽 어깨를 먼저 턴 해준다는 느낌으로 딱 갔을 때, 옆에서 바라봤을 때 이 헤드 각도와 내 척추 각도가 이렇게 일자가 돼야 됩니다. 테이크백이 헤드가 열리거나 너무 닫히면 안 되는 거죠. 이걸 어떻게 체크하느냐? 그립 끝을 배꼽에 이렇게 대세요. 그립 끝을 배꼽에 대고 손을 쫙 펴서 그립을 잡아준 다음에 어드레스 그대로 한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쭉, 이때 그립 끝이 이렇게 빠지면 손이 먼저 가서 헤드가 열리거나 헤드가 닫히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그립 끝을 배꼽에 대고 그대로 쭉 민 다음에 이게 올바른 테이크백이에요. 자, 테이크백. 이 다음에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오른손을 받치듯이 올려줘야 제대로 된 다운스윙이 내려올 수 있는 궤도로 되고요. 자, 백스윙이 올라갔으면 여기서 out in으로 내려오는 분들은 오른쪽 손과 우측 어깨가 먼저 리드가 되면서 아웃 in 궤도로 내려오는데요. 이때 내 팔이 내 몸에 붙어야지 이렇게 이것만 연습했다가는 고칠 수가 없어요. 이 원인은 다운스윙의 이 팔과 손의 작은 근육의 원인이 아니라 큰 근육을 봐야 돼요. 여기서 팔이 원인이 아니라 왼쪽 골반과 왼쪽 어깨가 빠졌기 때문에 작은 근육인 오른쪽 팔과 손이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때 out in으로 내려오는 거를 내 어깨와 우측 어깨와 손으로 잡으려고 하지 말고요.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빠지는 왼쪽 어깨와 왼쪽 골반을 잡아야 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 백스윙을 잡았으면 두 번째 왼쪽 골반과 왼쪽 어깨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왼쪽 벽을 만들어 놓고 왼쪽 벽면으로 치듯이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왼쪽 어깨가 약간 올라가는 느낌도 좋거든요. 약간 올라가는 느낌으로 왼쪽 벽면을 치듯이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갔다가 자, 왼쪽 골반과 왼쪽 어깨가 빠지게 되면 이런 동작이 나올 거고요. 왼쪽 어깨와 왼쪽 골반이 벽면을 치듯이 가게 되면 이런 동작이 나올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클럽도 내 몸에 붙어서 내려오게 되겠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제 세 번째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세 번째는 임팩 이후에 우리가 두 번째 이렇게 당겨지면 임팩 이후에 왼쪽 겨드랑이가 이렇게 붙겠죠. 붙으면서 치킨윙이 되는 분들도 많고요. 임팩 이후에 팔로스루가 굉장히 작아요. 테이크백은 크게 들어도 팔로스루가 작아서 이렇게 약간 좀 쭈그러들기 때문에 좀 시원하지 않고 거리도 손해보는 스윙이 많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임팩 이후에 맞고 나서 왼쪽 겨드랑이를 목표 방향으로 좀 시원하게 이렇게 펴줘야 됩니다. 왼쪽 겨드랑이를 시원하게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어, 제가 연습장에서 볼 때 어, 헤드 커버를 여기다 끼고 이렇게 연습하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 연습하는 방법에 따라 다르지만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절대 헤드 커버를 여기다 끼고 연습하지 마세요. 무조건 왼쪽 겨드랑이를 쫙 펴주셔야 됩니다. 겨드랑이를 시원하게 쫙 오픈해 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올해는요 작년보다 좀 더 무덥대요. 무더운 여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맞고 나서 조금 더 시원한 겨드랑이를 만들어 주려면 시원하게 쭉 펴준 다음에 우리 몸에서 겨터파크는 조금 나중에 만나는 걸로.
네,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거리 손실도 만만찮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볼이 날아가다가 우측으로 휘는 것은 볼이 점점 힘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십팔 홀 내내 공을 치면서 나의 텐션도 떨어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공을 치면서 점점 화도 나고 <laughs> 기분도 나빠지는데요. 슬라이스 구질이 계속 나오게 된다면 페어웨이를 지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린도 놓치게 되고 그만큼 거리 손실도 떨어지고 볼의 스피드도 떨어지고 내 몸의 텐션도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 꼭 참고하셔서 올해는 슬라이스 꼭 잡길 바랍니다.
아웃인 궤도 교정으로 슬라이스 개선. 백스윙 시 왼쪽 어깨를 먼저 회전하면서 페이스 앵글의 각과 척추각을 일자로 만듭니다. 다운스윙에서는 왼쪽 어깨와 골반이 먼저 내려가지 않도록 왼쪽에 벽을 만들고 벽을 향해 스윙합니다. 팔로우 스루는 왼쪽 겨드랑이를 타깃 방향으로 시원하게 열어줍니다.